팔십사. 아래식의 몇 배? 다섯 배. 이십오 와이. 얘 다섯 배 하면 마 사십이죠? 둘이 부호가 반대니까 더할 거예요. 그러면 얘가 몇 와이 되냐면 십육 와이죠. 얘는요? 어, 이상한데요? 십육 와이가 사십사면 이상한데? 안 떨어지는데? 선생님이 얘한테 다섯 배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이십사 오, 팔에 사십 더하기로 했죠. 구를 빼면 십육이죠. 뭐에서 구가 틀렸을까요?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아, 여기 숫자가 틀렸군요. 삼을 곱했는데 삼, 사, 십이, 칠십이죠. 그리고 둘이 더하기로 했으니까 얼마 돼요? 삼십이. 그래서 y가 얼마예요? 이. y가 이니까 오엑스 마이너스 육이 이십사죠. 그러면 오엑스가 삼십이죠. x는 육이죠. 됐나요? 그러면 갑이 이긴 횟수는 x를 구하라는 뜻이었으니까 여섯 번입니다 라고 쓰면 됐겠네요. 이해됐나요? 네. 그 다음 힘내봅시다. 칠십육 번. 두 상품을 합쳐서 사만 원에 샀대요. 원가의 육 퍼센트, 그 다음에 원가의 십 퍼센트 이익을 붙여서 팔았더니 삼천칠백육십 원의 이익이 생겼대요. 구하라는 게 뭐냐면 원가를 구하라요. 그래서 A 원가를 X, B 원가를 Y라 둡시다. 그러면 원가끼리 더하면 사만 원이에요가 나왔죠? 자, 원가의 육 퍼센트만큼 이익을 붙였단 말이죠. 그쵸? 그러면 이 X에다가 육 퍼센트의 이익을 붙였고요. 얘는 십 퍼센트의 이익을 붙여서 팔았더니 이익만 더한 게 삼천칠백육십 원이라 나도 X의 이익과 Y의 이익을 더해야겠다 생각한 거예요. 이해됐나요? 양변에 백을 곱합시다. 그러면 삼, 칠, 육, 공에 공 두 개 붙었겠죠? 네. 어, 얘도 여섯 배 해볼까요? 육, 사, 이십사 하고 공 세 개. 육, 사, 이십사, 공 세 개. 됐나요? 빼면 얼마가 됩니까? 사 와이죠. 어, 라인을 좀 맞추면 여기가 사, 이니까 하나, 둘, 셋, 이, 오 이렇게 되나요? 사로 나눠볼래요? y 사, 칠에 사, 팔에 삼십이.
원가의 육 퍼센트, 십 퍼센트 이익을 팔았, 붙여서 팔았더니 삼천칠백육십 원의 이익. 백 배를 해서 육 엑스 더하기 십 와이는 일, 십, 백, 천, 만, 십만. 삼십칠만 육천 원. Y는 그러면 사, 팔에 삼십이. 또 사, 팔에 삼십이. 말이 안 되잖아요. 사만 원에 샀는데 팔만 팔천 원이니까. 우리 어디서 식이 뭐가, 아, 사만 원이었구나. 미안합니다. 바로 앞에서도 뭔가 이상했는데 숫자가 하나 덜 썼네요. 그러면 백을 곱했으니까 삼, 칠, 육, 하나, 둘, 셋 맞죠? 여섯 배에서 육 엑스, 육 와이, 이십사 하고 동그라미가 몇 개? 네 개. 빼봅시다. 사 와이는 하나, 둘, 셋이고 육이죠? 삼이죠? 이렇게 되죠. 그럼 y는 사, 삼, 십이, 십육이니까 사, 사. y가 삼만 사천 원이에요. 그쵸? 그럼 A는 얼마겠어요? 합쳐서 사만 원이니까 얘는 육천 원이었고요. 얘는 삼만 사천 원이었다는 뜻이죠. 가격차가 좀 많이 나네요. 칠십칠 번 보겠습니다. 진영이는 집에서 어디 간대요? 서점. 학교까지 왕복하는데 집에서 서점을 거쳐서 학교까지 왕복할 거래요. 갈 때는 집에서 서점까지 그림 그려볼게요. 집, 서점, 그 다음에 어디 간다고요? 학교. 갈 때는 집에서 서점까지 시속 육 킬로미터, 서점에서 학교까지 시속 사 킬로미터로 갔대요. 총 세 시간 이십 분. 올 때는요? 학교에서 서점까지는 시속 육, 그 다음에 서점에서 집까지는 시속 팔. 그랬더니 총 두 시간 십오 분 걸렸대요. 집에서 학교까지의 거리. 나는 한 번에 여기를 X라 두지 않고 여기를 X, 여기를 Y라고 둬볼게요. 갈 때 시간 구해볼게요. 간 시간을 하면 육 분의 X로 갔다가 사 분의 Y로 갔더니 갈 때 시간이 얼마 걸렸다? 세 시간 이십 분. 이십 분은 육십 분의 이십이니까 삼분의 일이죠. 그래서 삼분의 십이야 이렇게 쓰면 좋겠고, 올 때는 여기 Y라인에 쓸게요. 육 분의 Y, 팔 분의 X. 그래서 올 때 시간은 얼마였대요? 두 시간 십오 분. 십오 분은 사분의 일이죠. 이와 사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구. 두 식을 뭐하자? 연립. 계수가 분수니까 최소 공배수 곱해야겠죠? 십이. 이 엑스, 삼 와이, 사십. 여기는요?
얼마 곱해요? 이십사? 삼 엑스, 사 와이, 오십사. 또 연립하기 위해서 위에다 세 배 합시다. 육 엑스, 구 와이, 백이십. 아래는요? 두 배. 팔 와이, 백팔? 위에서 아래 뭐 해야 돼요? 빼요. 그럼 y는 십이. y가 십이면 이 엑스 더하기 삼십육이 지금 사십인 거예요. 이 엑스가 사죠. x는 얼마? 이. 그러면 질문으로 가보면 집에서 서점까지가 이 킬로미터고 서점에서 학교까지가 십이 킬로미터야. <laughs> 차이가 많이 나는데. 그럼 총 몇 킬로야? 그렇지. 십사 킬로미터가 답이 되겠지? 이해됐니 얘들아? 칠십팔 번 하러 가보자. 아직 조금 더 해야 돼요, 여러분. 힘내요. 천이백 미터 떨어진 두 지점에 도라와 에몽이가, 도라에몽을 이름으로 준 건가 봐요. 도라에몽 봤나요? 선생님 되게 좋아하는데. 도라와 에몽이가 동시에 마주보고 출발했대요. 그러니까 이런 그림인 거죠. 이렇게 도라가 있고 에몽이가 있는데 여기서 도라가 갈 거고 여기서 에몽이가 갈 거야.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미터 떨어져 있어? 천이백 미터 떨어져 있어. 이런 생각하고 있어요. 마주보고 출발하여 십 분 만에 만났대요. 네가 오고 네가 와서 만났어. 그럼 이 그림을 보면 이런 생각하죠. 도라가 움직인 거리, 에몽이가 움직인 거리 더하면 천이백 미터야. 됐나요? 네. 도라가 삼백육십 미터를 걷는 동안에 에몽이는 백이십 미터를 걸었대요. 음, 그러니까 누가 몇 배 빨리 걸어요? 도라가 에몽이보다 세 배 빨리 걸어요. 도라가 몇 배 빨리 걷는다고요? 세 배. 그럼 뭐를 엑스, 와이라고 둘까요? 도라가 일 분 동안 걸은 거리는 도라 속력이 X란 뜻이에요. 일 분 동안의 속력. 그러니까 도라의 분속을 X로 합시다. 그러면 에몽이의 분속을 Y라고 해봐요. 그럼 첫 번째 식은 도라가 도라의 속력이 에몽이 속력의 세 배야 라는 걸 알았어요. 그래요? 안 그래요? 네. 자, 이제 우리가 아까 생각했던 거 도라 움직인 거리, 에몽이 움직인 거리 더했더니 천이백이야. 거리는 뭐랑 뭐를 곱하기로 했죠? 속력과 시간. 시간은 둘 다 십 분이에요. 그래서 십 엑스, 십 와이가 천이백이야. 이렇게 식을 세울 거예요. 됐나요? 음, 이건 대입법이 좋겠죠? 십으로 나누면 x 더하기 y가 백이십인데 x가 삼 와이니까 사 와이가 백이십이라서 y는 삼십이에요. y가 삼십이면 x는 구십이에요. 궁금한 건 누구 속력이에요? 그쵸? 도라 속력이죠. 도라. 일 분에 얘는 얼만큼씩 움직여요? 구십 미터 움직여요가 되겠죠. 칠십구 번 다시 또 농도 문제네요. 농도 문제 뭐 그려라?
비커 그려라. 할게요. 사 퍼센트 소금물 섞었으니까 더해. 육 퍼센트 소금물. 물, 물 농도 얼마예요, 여러분? 물의 농도는 영이에요. 몇 그램? 사십오 그램. 몇 퍼센트 만들었대요? 삼 퍼센트 백이십. 자, 여기를 X, 여기를 Y라고 비커를 채웁시다. 첫 번째, 너, 너 더하면 백이십이야. 그럼 X 더하기 Y 더하기 사십오까지 더해서 백이십이니까 X 더하기 Y는 얼마예요? 여기서 사십오를 빼요. 그러면 오, 십에서 사 빼면 육, 칠십오죠? 그 다음 세어야 하는 게 뭐라고요? 여기 소금, 여기 소금, 여기 소금을 더하면 여기 소금이랑 어떻다? 같다. 소금 어떻게 구한다고? 곱해서 백으로 나눠. 근데 어차피 등식이니까 백을 곱할 거야. 자, 곱해서 백으로 나눠. 곱해서 백으로 나눠. 곱하면 사십오랑 영 곱하면 영이야. 곱해서 백으로 나눠. 그러면 어차피 백을 곱할 거니까 사 엑스 더하기 육 와이. 영은 쓸 필요가 없죠? 삼백육십이에요. 이렇게 되겠죠. 양변 이로 나누어서 이 엑스 더하기 삼 와이가 삼백육십이로 나누면 백팔십이죠. 이렇게 둘이 연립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위식 두 배에서 이 엑스 더하기 이 와이는 칠십오 두 배 하면 백오십이죠. 이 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백팔십이죠. 뭐 해요? 그렇죠. 빼요. 빼기 y가 빼기 삼십이니까 y 삼십. 여기에 삼십을 집어넣으면 x는 그렇지, 사십오. 근데 육 퍼센트 소금물이니까 y 구하라고 해서 사실 여기까지 안 구하고 여기서만 구했어도 됩니다. 그래서 삼십 그램이라고 답을 씁니다. 다음 팔십 번 가보겠습니다. 어떤 물탱크에 물이 가득 차 있대요. 가득 차 있다. 완성됐다. 끝났다. 그럼 우린 그걸 일로 봐요. 숫자 일. 물을 A 호스로 세 시간 동안 뺐대요. 빼면 마이너스죠. B 호스로 일곱 시간 동안 빼면 모두 뺄 수 있대요. 다 뺄 수 있대요. A 호스로 세 시간 동안 빼고 B 호스로 세 시간 동안 빼면 반만 빠진대요. A 호스로 물을 모두 빼려면 몇 시간이 걸리냐. 이 문제는 미지수 설정을 잘 하셔야 돼요. 뭐를 X, Y로 두냐면 호스의 종류가 뭐뭐 있어요? A 호스가 있고 B 호스가 있잖아요. 여러분은 뭘 X로 놔냐면 한 시간 동안 빠지는 물이에요. 한 시간 동안 빠지는 물의 양. 빠지는 물의 양을 X. 비호스가 한 시간 동안 빠지는 물의 양을 Y. 자, A로 세 시간 동안 물을 뺐어. 그럼 곱하기 삼 해야지. 뺐으니까 마이너스 붙였는 거야? 빠지는 걸 X라고 했으니까 그냥 삼이라고 돼요. Y도 일곱 시간 동안 했대요. 다 뺐대요. 됐나요? 그 다음 A는 몇 시간 했대요? 세 시간 뺐대요. B로 세 시간 뺐더니 이분의 일이 빠졌대요. 근데 내가 궁금한 건 X죠. 그러니까 Y 없애란 뜻인데 지금은 X 없애기가 편하니까 사 와이가 이분의 일이다. Y는 팔분의 일이다. Y가 팔분의 일이면 삼 엑스 더하기 팔분의 칠이 일이니까 삼 엑스는 그치, 팔분의 일, X는 이십사분의 일. 자, 이제 X 보세요. 한 시간 동안 이십사분의 일만큼 빠져요. 그럼 다 빠지려면 몇 시간이 필요해요? 그쵸? 이십사 시간이 필요하죠. 그래서 팔십 번의 답은 이십사 시간이에요. 됐나요? 이제 팔십일 번부터는 부등식이네요. X가 마육 이, 이 수의 범위가 나왔어요. A는 A 값의 범위니까 요 모양대로 만들어 봅시다. 요 모양을 해석하면 이런 거예요. 어, 이렇게 바꿔놓으면 여러분이 해석이 조금 더 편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해석한 거냐면 x에다가 빼기 이분의 일을 곱해요. 그리고 이를 더해요. 그러면 a가 된대요. 그래서 x에다가 빼기 이분의 일을 곱할 건데 이 녀석은 무슨 수예요? 음수죠. 음수 곱할 때는 어떻게 되죠? 부등호 방향이 바뀌죠. 그거 주의하셔야 돼요. 그럼 여기다 빼기 이분의 일 곱하면 플러스 삼, 빼기 이분의 일 곱하면 빼기 일. 이제 일을 더할 때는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어요. 이걸 A라고 쓸 거니까. 근데 우리 보통 부등호 쓸 때 오른쪽이 큰 쪽이니까 뒤집고 여기다 영 쓰고 여기다 사 써요. 이 안에 들어있는 정수래요. 영, 일, 이, 삼, 사. 얘네를 뭐 하래요? 더하래요. 삼, 육, 십. 그래서 답은 십이야. 이렇게 하겠죠. 팔십이 번은 팔십일 번은 문자가 한 개짜리면 팔십이 번은 문자 두 개짜리네요. 한 개짜리 했으니까 두 개짜리도 당연히 할 수 있죠? x 이에서 사까지, y는 삼에서 오까지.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 만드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삼 엑스. 얘한테 몇 배 해요? 세 배.
양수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삼 곱하면 육, 삼 곱하면 십이. 됐어요? 이 와이 양수죠? 부등호 방향 안 바뀌어요. 두 배 하세요. 육, 십이죠. 둘이 뭐 하래요? 더하래요. 더할 때 생각을 해봅시다. 어, 더할 때 여기다 쓸 때 뭘 쓰냐면 주의사항이 일단 너희가 전부 다 등호가 들어갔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도 등호가 돼요. 그리고 무슨 생각을 했냐면 더했을 때 최소 어떻게 하면 최소가 되지? 더했을 때 최대 어떻게 하면 최대가 되지를 고민해봐요. 언제 최소가 되냐면 너도 제일 작고 너도 제일 작을 때죠. 너도 제일 작고 너도 제일 작을 때 얼마? 십이. 근데 왜 등호 들어가도 돼요? 너도 등호고 너도 등호잖아요. 그쵸? 최대는 둘 다 큰 거. 그래서 빼래요. 여기서 여기 얘가 지금 small m이고 얘가 large M이 되는 거죠. 이십이에서 십이를 뺐으니까 십이야. 이렇게 됐겠죠? 팔십삼 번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화면이 깨끗하게 보여야 될 텐데. 그것도 지금 했던 문제랑 비슷하게 A를 만드는 건데 A를 만들려면 X의 범위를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X가